혹시 또 씨발 여기 이렇게
요건 배관이 없으니까 상관이 없지.
어, 그러니까 어, 여기는 없으니까 저 위에서.
그럼 전혀 상관이 없지. 이런 게 문제구만, 이런 게 이제.
아니, 거기는 없다니까. 옥상에서 차단을 시켰다 이거 내가 지금 삼 층에서 삼 층에서 죽였다 이가.
아니 그러니까 삼 층에서 죽여버리면 이, 이, 이 층은 전체가 안 되는 거예요.
그렇지, 안 나온다니까 지금. 근데 여기서 계속 물이 이렇게 나오니까 그래.
그러지, 물이 안 나오지. 이건 여러, 여러 군데 꼬여있는 놈 찢어 나오는 거니까 지금.
그러겠지?
그래.
내 말씀 맞을게.
아이고 참.
응, 알았어.
이게 지금 한 군데만 그런 게 아니라 여러 군데서 비색이 서갖고 계속 고여있던 놈이니까 삐져 나오는 거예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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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장, 응, 사장 말이 맞다. 옥상 올라가는 거 저 차단시켜버리는 거죠.
이것도 옥상으로 뭐 옥상에서 뭐 이제 새로 빼가지고 내려오니까 아무 상관이 없지.
어, 그렇지, 그렇지. 내 말, 그 말 아이가 지금.
지금 새로 빼와서 변기, 요거, 세탁기, 주방 이렇게.
어, 어, 새로 다 깐다고. 그래.